우리 복설이 그리고 복탄이 이제 다 컸죠? <laughs> 오랜만에 영상 오릅니다. 아주 잘 컸습니다. <laughs> 조금 전에 찌 잡는다고 난리 피워가지고 지금 해거리죠. <laughs> 그래요. 저게 우리 원별이 목줄 훈련하고 있죠. 자유자재로 놀다가 이제 목줄 훈련 한 시간씩 하고 있습니다. 목줄이 처음이다 보니까 적응이 잘 안 됩니다. 그죠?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견사에. 자, 그죠? 아주 뭐 우리 복설이는 아주 막 잘 컸습니다. 예쁘게. 우리 복탄이도 아주 막 근육질이죠. <laughs> 대단합니다. 물 먹는 거 보세요. 자, 우리 그 옆에 우리 <laughs> 원별이, <laughs> 원별이, 아, 예. 온지 이제 한 10일 되죠? 8, 9일, 10일 되겠네, 그죠? 원별이 한번 봅시다. <laughs> 얼마 전에 요 복탄이한테 이게 벌써, 아이고, 많이 물린네. 약은 발라주는데 이제 딱지 앉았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지금 훈련 중입니다. 안구, 훈련 중. 복탄이. 오지 보세요. 대단합니다. 어깨 근육, 뭐, 대단합니다. 복설이도 뒷꼬리는 뭐 항상 자태가 뒤태 한번 볼까요? 둘 다. 아따, 굉장합니다. <laughs> 우리 한 며칠 사이에 좀 컸습니다. 원별이. 자, 원별이 그러면 목줄 한번 풀어볼게요. 목줄 훈련 자 끝나고, 목줄 오늘 목줄 훈련 끝. 자, 우리 강아지 때부터 목줄 훈련을 해야 됩니다. 안 하면은 나중에 좀 크면은 목줄 메고 다니기가 쉽지가 않죠. 그죠? 복설이 또 시샘 낸다고 여기 싹 오죠. 요 세 마리가 잘 지냅니다. 앞전에 한번 복탄이가 내가 복탄이다 여기에서 대장견이다. 까불지 마라 이랬더니 까불다가, 그래도 까불다가, 요 성격 만만치 않습니다. 까불다가 한 방만 오라지게 물렸죠. 아이고, 안 보는 사이에. 예, 아이고 참. 약은 발랐는데 딱지는 앉았는데, 아휴, 이것도 다 커가는 과정이죠. <laughs> 예, 아, 이마하고 좋습니다. 이제 개월수가 지금 2월 25일생이니까 아직까지 3개월이 안 됐죠. <laughs> 그래, 견사에서 잘 지냅니다. 우리 복설이하고. <laughs> 그래요. <laughs> 아따, 우리 복탄이 보세요. 복설이. 아따, 오래간만에 복설이 한번 찍어볼까요? 대단합니다. 눈 보세요. 대단하죠? <laughs> 복탄이도. 오래간만에 우리 복탄이 복설이 잘 지내는 거를 찍어봅니다. <laughs> 여기 있네, 은별이. <laughs> 그래요. 감사합니다.